네, 지금부터 거제교육장배 수영대회 맞이해서 대표자 회의 관련 안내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 건물이 바로 동부초등학교 본관 건물이고요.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운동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있는데 대회 당일에는 이 운동장에 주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동장을 들어오시는 입구는 저기 운동장 가운데 편에 저쪽 편에 지금 아이들이 손을 흔들고 있는데 거기보다 한 50m 뒤에 정문 출입구가 있습니다. 안녕. 네, 거기로 차를 진입을 시키셔서 이렇게 학교 본관 우측편부터 주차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좋은 하루 보내. 자, 운동장으로 가로지셔서 오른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영장 건물이 보입니다. 거제 학생 수영장이라고 되어 있죠. 학교 바로 옆에 있는데요. 자, 여기는 지금은 주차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대회 당일에는 여기에 차를 진입을 못하게 할 겁니다. 참고로 요렇게 이제 차량 진입로가 있는데 아마 사전 대회 전에 연습하러 오실 때는 요쪽 출입구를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수영장 바로 맞은편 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동부초등학교 실내 체육관입니다. 요 체육관에서 이제 시합 당일에 학생들이 대기를 할 텐데요. 자, 이렇게 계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으로 들어가면 체육관이 있고 이 체육관에 돗자리를 깔고 학생들이 시합 때 대기를 하고 있다가 체육관에서 안내 방송이 나오면 다시 나와서 소집 장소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체육관에는 우측에 이렇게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도 있고요. 그 다음 소집 장소는 체육관을 나와서 오른쪽 편을 보시면 이렇게 걸어 내려가다 보면 저기에 하얀색 SUV 승용차가 보이시죠? 네, 이쪽에 천막을 대회 전날에 천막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천막에 의자에 학생들이 앉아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바구니를 놔뒀는데요. 이 바구니가 이제 학생들이 바구니를 들고 자기 시합 차례가 오면 이쪽 출입구를 이용해서 바구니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수영장 내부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에 제일 오른쪽이 1레인, 그 다음 2레인, 3레인, 4레인까지 있습니다. 자, 그런데 5레인은 시합 당일에 사용을 못합니다. 5레인을 보시면 생존 수영 때문에 이렇게 밑에 깔판이 깔려 있어서 요 실제 수심이 1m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영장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 바구니를 들고 왔으면 바구니를 여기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입고 있는 옷과 신발을 바구니에 담아서 둔 다음에 스타트대로 올라가서 시합을 뛰고 반대편 결승선에 도착한 다음에 1레인 쪽 통로로 다시 돌아와서 자기가 놔뒀던 바구니, 옷과 신발을 챙긴 다음에 탈의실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탈의실의 샤워장은 이쪽이 여자 샤워실 탈의실 입구고요. 남자 샤워실 출입구가 있습니다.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요 안에도 화장실이 있고요. 그 다음 샤워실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바구니를 들고 입장한 다음에 바로 씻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평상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바구니를 올려놓고 그 다음 샤워를 한 후에 다시 나와서 바구니에 놔뒀던 자기 수건을 챙긴 다음에 반드시 요 위에서 닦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밑에 보시면 파란색 매트 또는 샤워실 내부에서 학생들이 물기를 닦고 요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지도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물기를 닦지 않고 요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다 물바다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물기를 닦을 때에는 연습을 오셨을 때도 시합 당일 때도 반드시 여기 파란색 매트나 혹은 샤워실 안쪽에서 학생들이 물기를 닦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쓰레기는 체육관 나오시면 이 오른쪽 편, 체육관 나와서 오른쪽 편에 여기에 대형 철제 쓰레기통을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체육관 내부에서 뭐 간식을 먹고 혹은 도시락을 먹고 나서 나온 쓰레기는 반드시 여기 요 공간에 쓰레기통을 놓을 예정이니까 여기다가 쓰레기를 혹시 시합 전에 동부초등학교 수영장을 한번 연습을 이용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공문으로 학교별 연습 시간과 레인을 배정을 해서 공문이 나올 겁니다. 자, 그때는 주차를 이렇게 체육관 벽면이나 또는 수영장 근처에 이렇게 주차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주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제학생 수영장, 여기가 메인 출입구입니다. 메인 출입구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출입구 앞쪽에는 이렇게 급수대가 있고요. 학생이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좌측이 여자 탈의실, 우측이 남자 탈의실, 그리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저는 남자 탈의실을 먼저 들어가면 이렇게 신발장이 보이죠? 자, 신발장이 1번부터 70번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신발장을 열어보면 25번을 열었을 때 25번에 신발장을 넣고요. 내가 신발장 번호가 25번이기 때문에 샤워실 옷장도 역시 25번을 쓰면 학생들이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시합 당일에는 우리가 옷장을 사용을 할 수 없지만 사전 연습을 오셨을 때는 옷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시건장치가 없고 또 분실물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반드시 담당 선생님께서 현장 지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옷장에 옷을 넣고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으면 샤워 도구와 수건은 반드시 이 샤워실 바로 맞은편 밑에 있는 여기 평상위에다가 이렇게 지금 미리 좀 삼령초등학교, 신현초등학교 학생들이 지금 수영 선수들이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수건과 샤워 도구들을 가방을 여기 위에다가 올려두시고 수영 훈련을 하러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영 훈련을 하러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수영이 다 마치고 샤워를 하고 할 때에는 반드시 물기를 여기 평상 위에 놔뒀던 수건과 샤워 도구로 씻고 나서 반드시 이 파란색 매트보다 안쪽에서 혹은 샤워실 안에서 물기를 다 닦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자기 옷장으로 돌아와서 옷을 갈아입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거울 보면은 물기는 이곳에서 닦고 들어가세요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이렇게 발 건조하는 건조기와 드라이기, 선풍기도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 네, 학생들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교육장배 수영대회 학부모 안내 영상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동부초등학교 본관 건물이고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차를 이용하셔서 오실 텐데, 네, 이렇게 정문 쪽에 출입구를 이용하셔서 지금은 철제문이 닫혀 있는데 수영대회 당일에는 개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영장 쪽 출입구가 아닌 반드시 이 학교 운동장을 가로지를 수 있는 정문을 이용하셔서 차량을 출입해 주시면 되겠고요. 정문 바로 앞에 이렇게 30 과속 카메라가 있으니까 네, 주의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가지고 오시면 이 정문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운동장에 네, 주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영장은 학교 정면에서 봤을 때 저기 멀리 보이는 저 알록달록한 건물이 바로 수영장, 그리고 학생들이 대기하는 소집 장소, 소집을 위해 대기하는 체육관이 있고요. 자, 그래서 항상 운동장에 오셔서 저 안쪽 놀이터 쪽부터 주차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합 당일 금요일인데 저희 동부초등학교 학생들이 그날 학교에 등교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항상 차량을 이동하실 때 동부초등학교 본교 학생들이 혹시나 이동을 할 수도 있으니 사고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서 운전을 해주시고, 네, 차량을 주차하신 다음에 바로 저쪽으로 걸어서 네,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걸어오시면 이전에 있던 예전 오래된 샤워실과 그리고 탈의실 건물이 보이고요. 그리고 저기 새로 생긴 네, 수영장 샤워실과 탈의실, 그리고 저 안으로 학생들이 이제 바로 수영장으로 입장할 수 있는 메인 출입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건물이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대기를 하시는 체육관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오시면은 학생들이 시합을 뛰기 전까지는 이 체육관 건물 안에서 돗자리를 깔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음료수나 뭐 간식을 먹을 수도 있고, 도시락을 챙겨오신 분들은 도시락을 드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좌측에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이 있고요.
네, 이렇게 체육관이 있는데 여기에서 학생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소집 방송을 하면 자신이 뛰는 종목에 소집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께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관람을 하실 때에는 관람하러 들어가시는 수영장 출입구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출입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관람석 이동을 하기 전에 대회 당일 학생들은 체육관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자기가 이제 뛰는 종목 소집한다는 방송이 나오면 네, 그때는 저기 흰색 SUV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저곳에 대회 당일날 천막이 네, 쳐져 있을 겁니다. 천막과 의자가 있고 거기에서 학생들이 소집에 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시합 차례가 오면 저쪽 안쪽에 보이는 유리문으로 네, 시합장으로 바로 들어가서 네, 이쪽에서 바로 스타트를 해서 반대편 결승선으로 시합을 뛰러 갑니다. 자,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학생들 자기 자녀분들 시합을 보시고 싶으실 때는 출입하는 통로가 여기 수영장 정문 메인 출입구가 아니라 <coughs> 네, 이대로 수영장 우측을 그대로 지나가서 수영장 동편에 위치한 출입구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네, 들어오시면 이 문으로 들어오셔서 제일 오른쪽 요쪽 라인, 지금 계단식 스탠드가 이렇게 쫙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요쪽에서 뭐 앉아서 보셔도 되고 서서 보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학생들이 시합을 하는 것을 관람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 요쪽 수영장 가까이에 그날 줄을 이렇게 쳐 놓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가까이서 보시다가 혹시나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물건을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줄이 쳐져 있는 곳 뒤쪽으로 나와 주셔서 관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람을 하시고 나가실 때도 다시 들어오셨던 결승선 쪽, 네, 50m 결승선 쪽 출입구로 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영장 관람을 하실 때는 뭐 다들 네, 상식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이 수영장 내부 물 수질 관리를 위해서 수영장 내부에서는 음식물이나 커피, 음료 이런 것들을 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람하실 때는 물 정도만 챙겨와 주시고 그 외에 음료나 커피 그리고 간식거리는 드시고 싶으셔도 조금 참으셨다가 밖에 나가셔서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이제 학생들 혹시나 저쪽에 보면 남자 샤워실, 여자 샤워실 저쪽 이제 스타트 쪽에 있는데 샤워실 쪽으로는 들어가실 수 없고 학생들이 밖으로 나왔을 때 학생들과 만나서 짐과 그리고 수영복, 수경, 수모 등을 잘 챙겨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체육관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육관 내에서도 간식, 물, 음료 드시고 나서 깨끗하게 뒷정리해 주실 수 있도록 학부모님, 자녀분들께 또 안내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교육장배 수영대회 학부모 안내 영상 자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